안녕하세요. 쏘잉스타입니다. 소잉할 때 필수품인 시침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. 시침핀에는 낙엽핀, 글라스핀, 진주핀 등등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번 시간엔 볼머리 시침핀과 실크핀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시침핀은 어디에 사용할까요? 시침핀은 주로 천을 고정시키거나 봉제 시 바늘의 움직임을 쉽게 해줘요. 그래서 주로 양재나 퀼트, 재단, 홈패션 같은 곳에 많이 사용돼요. 오늘 등장하는 시침핀은 재봉 작업 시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뉴크라운사의 국산 시침핀이에요. 스테인리스 재질로 되어 있어 쉽게 녹이 슬지 않고 침이 가늘어 원단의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어 섬세한 옷감 작업 시 사용하기 좋아요. 머리 부분에 색상이 있어 구분하기 편리한 장점도 있답니다. 원단에 꽂아보면 이런 느낌이에요. 색상은 노랑, 분홍, 파랑, 빨강, 흰색, 검정, 혼합 총 일곱 가지로 되어 있어요. 다음은 실크핀이에요. 일반적으로 재봉틀로 바느질할 때 미싱 바늘이 시침핀과 충돌하여 부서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 노루발이 시침핀에 닿기 전에 빼야 해요. 하지만 실크핀은 핀이 가늘고 예리해 핀을 꽂아 넣은 채 미싱을 해도 미싱 바늘이 핀을 잘 타고 넘어가요. 고정을 시키면서 미싱을 하기 때문에 원단이 흐트러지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어요. 이러한 장점 때문에 실크핀은 다른 핀보다 주로 양재 작업에 많이 쓰여요.
볼머리 시침핀의 길이는 약 삼십 밀리미터. 재봉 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시침핀 길이에요. 실크핀의 길이도 약 삼십 밀리미터. 볼머리 시침핀은 한 통에 약 이백오십 개에서 삼백 개 정도가 들어있어요. 실크핀은 한 통에 삼백 개에서 사백 개로 볼핀보다 조금 더 많이 들어있어요. 시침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어요. 많이들 사용하시는 물품이니만큼 이미 잘 아시겠지만 혹시 sewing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셨거나 시침핀을 다뤄보지 못하신 분들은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네요. 감사합니다.